갑자기 날이 많이 추워졌습니다. 이제 영하로도 떨어진다고 해서 서둘러 실내로 들여야 할 꽃들을 정리를 하려고 하는데요. 아직 정원에 꽃은 예쁘게 피어 있지만 또 추위에 약한 꽃들을 그냥 두면 동해를 입을 수가 있어서 오늘 서둘러서 이런 화분들을 정리해 주려고 하는데요. 아직까지도 꽃이 피어 있는데 란타나, 이건 정말 추위에 약한 열대 식물이라서 꽃이 좀 아깝지만 싹 자르고 또 뿌리도 좀 정리해서 드리려고 합니다. 실내에서는 꽃을 잘 피우지도 못하고 하기 때문에 그냥 보관만 하는 정도로 겨울 동안 데리고 있는 란타나인데요. 꽃이 좀 아깝긴 하네요. 지금 막 피기 시작해서 아주 예쁜데 뭐 영하로 떨어지면 동해를 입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오늘 정리를 할 거고요. 그리고 요 허브도 장미 허브죠. 요 허브도 또 정리를 해서 실내로 드릴 거고, 그래서 지금 상토를 준비를 했는데 아무래도 정원에 있다가 집안으로 들이면 벌레나 개미들이 좀 걱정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작년부터 쓰기 시작했는데 벌레를 잡을 수 있는 충가드라는 이런 거를 같이 섞어서 흙에다 섞어서 이렇게 화분 안에 넣고 식물들을 심어줍니다. 지금 그래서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 란타나와 장미허브 그리고 몇 가지를 실내로 드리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요건 하와이 무궁화인데요. 요것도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추위에 이것도 오늘 같이 정리를 할 거고요. 루엘리아 데보시아나인데요. 가지 정리를 해서 그냥 정원에 꽂아 놓았더니 정말 잘 자라더라고요. 그늘에 이렇게 심어 놓았더니 이것도 추위에 약하기 때문에 화분에 옮겨서 실내로 들어갈 건데 잎이 참 예쁘고 꽃도 예쁘다고 하는데 아직 꽃은 보지 못했습니다. 실내로 가지고 갈 거고요. 작년에 루엘리아를 꽃을 많이 보았는데 올해 싹이 많이 났습니다. 자연발화가 굉장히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곳곳에 심었는데 아쉽게도 꽃까지 피지는 못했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로 자라서 이것도 실내로 몇 개만 드리려고 합니다. 충가들을 상토랑 섞어서 좀 벌레들이 걱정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섞어서 흙을 만들어서 심어줍니다. 이렇게 양파망을 밑에 깔고 상토를 채워서 꽃들을 옮겨줍니다. 물을 좀 적셔서 심어줍니다.
루엘리아를 뽑아보았더니 아주 가느다란 한 가닥을 봄에 심었었는데 포기도 아주 많이 늘어나고 뿌리도 굉장히 잘 자랐습니다. 소나무 아래 그늘에서 일 년 동안 아주 잘 자랐네요. 뿌리가 너무 길고 해서 뿌리도 정리해주고 흙도 좀 털어냈습니다. 아무래도 밖에 있던 거라 벌레들도 좀 걱정되고 해서 조금 잘라서 심어주겠습니다. 아우, 아주 풍성하게 잘 자랐습니다. 잎이 참 예쁘고 꽃도 예쁘다고 하는데 꽃은 아직 한 번도 보지 못했네요. 이렇게 화분 네 개 심었는데요. 한 포기는 정말 풍성하게 예쁘게 자랐습니다. 이 루엘리아 레보시아나가 앞에는 이렇게 생겼는데 뒤를 보면 이렇게 진한 자주색으로 아주 멋진 그런 식물인데요. 실내에서 이제 겨울 동안에는 보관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화분에 옮겨 담았습니다. 자연발한 루엘리아를 캐보았더니 뿌리가 아주 튼튼하게 잘 자랐고 잎도 꽤 자랐습니다. 뭐 실내에서 꽃을 피울지 모르겠지만 겨울 동안 이건 보관을 했다가 내년에 꽃을 볼 수 있게 할 거고, 지금 정원에 여기저기 루엘리아가 있는데 얘는 뭐 추위에 약하기 때문에 걔네는 아마 죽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두 개만 실내로 들여서 내년에 꽃을 볼 수 있게 할 거고요. 그리고 장미허브를 뽑아보았더니 작년, 올해 어, 가지 정리를 하면서 여러 개의 가지를 꽂았는데 그게 다 뿌리가 잘 나서 이렇게 많이 생겼습니다. 뭐 여러 개를 만들어서 보관을 할 수 없기 때문에 한 화분에 다 모아서 실내로 드리려고 합니다. 루엘리아는 큰 건 조금 큰 화분에 하나 심고 또 작은 건 이런 작은 포트에 하나 심어 주었고요. 장미 허브는 몰아서 이렇게 다시 잘 심어 주었습니다. 저희 정원에 노지 월동이 되는 시클라멘 헤데리폴리움이 있는데 이건 일반적인 원예용 시클라멘으로 노지 월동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건 분갈이를 해서 실내로 들여야 되고, 뒤에 있는 것도 실내 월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또 분갈이를 해주려고 합니다. 노지 월동되는 시클라멘 헤데리폴리움은 요즘도 계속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가을에 아주 예쁘게 볼 수 있는, 저희가 중부지역인데 중부지역에서도 노지 월동이 되는 시클라멘이고요. 그래서 요건 정원에 그대로 두고 겨울을 나게 할 거고, 조금 전에 봤던 시클라멘은 분갈이를 해서 실내로 드립니다.
시클라멘은 이렇게 어, 구근으로 되어 있고 흙을 좀 많이 씻어냈습니다. 지금 꽃대가 물린 것 같은데 뭐 꽃이 이렇게 씻어내서 어떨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깨끗이 씻어서 뭐 벌레라든가 이런 게 들어가지 않도록 했고요. 이거를 그대로 심어줍니다. 시클라멘은 구근이 좀 올라올 수 있게 이렇게 올려서 잘 심어줬고요. 이건 어우, 제가 꽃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이건 자막으로 달아, 달아드리겠습니다. 뿌리가 이렇게 생겼네요. 조금 뿌리를 정리를 했고요. 이것도 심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잘 심어주었습니다. 하와이 무궁화와 두 가지 색의 란타나인데요. 요거는 가지를 싹 정리를 해서 그리고 또 뿌리도 싹 정리를 해서 다시 심어줄 겁니다. 꽃이 아깝긴 하지만 실내에서 계속 꽃을 피울 수가 없어서 그 정리를 합니다. 아, 꽃이 늦게 피어서 좀 아깝네요. 짧게 가지를 다 잘라줍니다. 란타나를 가지를 싹 정리를 하고 지금 뿌리도 많이 씻어냈는데요. 뿌리가 굉장히 많이 자라서 흙을 많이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을 틀어서 흙을 많이 털어내고 이 뿌리도 좀 정리를 해서 심어줍니다. 아주 잘 자라기 때문에 매년 뿌리도 정리하고 가지도 정리하는데도 또 이 정도 아주 잘 자라고요. 그리고 하와이 무궁화도 가지를 좀 정리를 했는데 한련화가 옆에 있었는데 아마 씨가 떨어져서 자연 발화를 한 것 같아요. 요거는 실내에서 한번 키워보려고 합니다. 하와이 무궁화도 정리를 했는데 두 가지 색이어서 이렇게 두 그루를 한 화분에 심어서 매년 보고 있습니다. 뿌리를 보면 매년 가을에 짧게 잘라서 정리를 해서 심는데도 이렇게 또 무성하게 잘 자라 있습니다. 많이 정리한 건데도 조금 더 정리를 해서 같이 심어줍니다. 가지도 많이 정리했고요. 란타나와 두 가지 종류의 란타나죠. 가지도 짧게 정리하고 뿌리도 정리해서 심었고 두 가지 색의 하와이 무궁화도 가지와 뿌리를 정리해서 심었습니다. 한련화도 싹이 나서 이거 한번 키워보려고 심었고요. 이렇게 어, 추위에 약한 식물들을 이 정도로 정리를 했습니다. 춘식구근들을 좀 수확을 해야 되는데 글라디올러스와 아마릴리스 그리고 칸나, 지난번에 칼라는 수확을 했고 아직 얘네들은 조금 더 뒀다가 수확을 해도 될 것 같아서 두고, 오늘은 지난번에 정말 예쁘게 꽃이 피었던 범블럼블 달리아를 캐서 조금 말렸다가 보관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추식구근이죠. 프리틸라리아 구근, 그리고 아네모네는 오늘 심어줄 거고요. 이 프리틸라리아는 과습에 약해서 캤다가 여름 내내 보관을 했다가 서늘한 곳에서 가을에 심어줍니다. 추위에는 강하기 때문에 그냥 화분채로 노지 활동을 시키고요. 그 뿌리가 또 이렇게 났네요. 그리고 아네모네는 추위에 약하기 때문에 심고 어, 화분을 모아서 비닐을 덮어서 보온을 하는데 거기에 같이 넣어서 보온을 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 추식구근 두 가지를 심고 달리아 구근을 수확을 합니다. 이렇게 수확해야 되는 구근을 화분에 심으면 수확하기가 참 편한데요. 이렇게 엎어버리면 되기 때문에 엎어서 보면 이렇게 구근이 꽤 생겼습니다. 올해 작은 거 하나를 심었는데 이렇게 두 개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구근이 생겼죠. 아직 잎이 초록이 좀 남아 있어서 요 채로 조금 말렸다가 어, 요 달리아 구근은 제가 상토에 묻어서 보관을 하는데요. 이렇게 상토에 묻어서 보관을 할 겁니다. 프리틸라리아 혹은 왕패모라고 하는 구근은 이렇게 보면 줄기가 나왔던 부분이 이렇게 홈이 패여 있어서 과습에 무척 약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심어줄 때도 이렇게 심으면 이쪽으로 물이 고일 수가 있기 때문에 약간 비스듬하게 심어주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매년 이렇게 비스듬하게 심어주는데요. 이미 뿌리도 조금씩 난 구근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이거를 지금 몇, 몇 가지 종류가 있는데 섞여서 종류는 알 수가 없고 그냥 한꺼번에 한 화분에 심어줄 겁니다. 프리틸라리아 구근을 이렇게 다 자리를 잡아주고 이쪽에 이제 덮어서 심어주고요. 요거는 그대로 노지 활동을 시킬 거고 추위에 강하기 때문에 아네모네는 이렇게 심어서 요거는 비닐 안에 넣어서 보온을 하면서 겨울을 나도록 할 겁니다.
어, 이렇게 겨울 준비를 좀 바쁘게 했는데요. 그래도 추위에 강한 그런 가을 꽃들이 정원을 화사하게 해주고 있는데요. 국화가 요즘 많이 피어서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한 송이 피었던 겹 고광나무 스노우벨이 아직 꽃이 이렇게 그대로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그래도 꽃들이 많이 남아 있어서 정원에 나와서 이런저런 꽃들을 둘러보고 있습니다.